데이빗 스완 지음, 지성소 하나님께서 계신 곳으로 나아가라. Moving into the Holy of Holies. 성령님의 마지막 때의 부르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The End Time Call of the Spirit. 이 영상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그리고 지성소 안으로 직접 걸어나가는 성도들이 많아지고 이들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먼저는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다윗은 영적으로 성장기였던 시절 사자와 곰에게서 양떼를 지키던 시절, 거인 골리앗과 싸우던 시절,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하나님께서 간섭하여서 살려주셨음을 신뢰하는 믿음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성도들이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과 비슷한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막의 바깥에서 보면 불신자들이 담장 너머로 안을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바깥들을 들여다볼 수 있는데요. 저긴 사람들이 다니면서 무언가를 하는 곳이구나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실제로 바깥들에서 활동을 하며 겪는 경험은 바로 신기하게도 죄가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러운 입으로 사람들에 대해서 핍박하고 음란한 몸으로 죄악된 행실을 가지고도 바깥들에서는 버젓이 다닐 수 있어요. 그러면서 그 죄로 인하여서 죄책감과 수치심에 말도 못할 정도로 내면에서는 치열하게 영적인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격려해 주시고 성령님께서 격려해 주셔서 성소 안으로 들어갑니다. 금촛대에서 예수님의 빛을 보고 하나님께서 제공하여 주시는 말씀을 공급받고 분향단 앞에서 찬양과 기도 예배를 주님께 올립니다. 그 가운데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이 지성소 안에 있게 되면 특별히 마귀들의 공격이 무력해지는 경험을 실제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가 있는데 이 궤짝 안에는 만나가 담겨져 있는 항아리가 있고 싹난 지팡이 그리고 돌판 두 개가 담겨 있습니다. 다소 단촐해 보이는 이 공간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인간 세상에서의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한 공간으로 가기 때문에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님에 대한 생각만 남고 하나님의 영광만으로 가득 차서 우리 삶에서 벌어지는 죄악들 그리고 누군가를 비판하고 비난하며 악한 마음을 품었던 마음들까지도 모두 다 그저 소멸해버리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이 지성소 안에 들어가라. 하나님께서 계신 곳으로 나아가라고 이 책에서는 언급하고 있습니다.